남성 요도는 앞뒤가 뚫려있는 통로 형태의 특징적인 해부학적 구조로 인해 효과적으로 약물을 주입하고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유로올 솔루션은 기존의 요도내 약물 주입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요도내 약물 주입 및 유지 솔루션입니다. 유로올 솔루션은 서로 결합하여 사용하는 약물 유도 요도 카테터와 약물 유출 방지 기구 유로올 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로올 카테터는 소변줄 기능을 구현하며 약물을 주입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약물 주입구를 통해 주입된 약물은 다수의 미세구멍이 형성된 막으로 전달되어 요도 내에 도포됩니다. 카테터와 결합하여 사용하는 유로올 캡은 콘돔 타입으로 남성 외성기에 씌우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개구부 내의 미끄럼 방지 링은 카테터를 견인하여 요도 내 약물이 방광으로 유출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를 통해 주입된 약물은 체외 유출 없이 오랫동안 요도 내에 유지되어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